요즘 인텔에 대한 민심이 너무 안 좋아 에이엠디 라이젠 씨피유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편집, 특히 프리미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인텔 씨피유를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quick sync 때문인데요. 렌더링 성능이야 좀 떨어져도 약간의 delay가 생길 뿐 작업하는데 크게 상관이 없지만 preview가 버벅이는 건 정말 짜증나는 일이거든요. 프리미어로 영상 편집을 해본 분들이라면 다들 공감하실 내용일 겁니다. 때문에 에이엠디 라이젠의 지포스 그래픽카드와 인텔 아크를 둘 다 꽂아 작업 시에는 아크를, gaming 시에는 지포스를 사용하는 작업자분들까지 있을 정도죠. 하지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무엇이 중요할까? 작업이 중요하다면 인텔, 게임이 중요하다면 에이엠디. 포기할 건 포기하고 목적에 맞게 스펙을 구성하는 게 맞다고 보는 거죠. 인텔 씨피유가 최신 출시된 에이엠디 라이젠보다 게임 성능이 많이 뒤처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고 게임이 안 될까요? 아닙니다. 잘 됩니다. 맞죠? 이 정도 gaming 성능이면 만족할 겁니다. 거기에 중요한 작업은 에이엠디보다 훨씬 잘 되니 말이죠. 그러면 도대체 어떤 스펙으로 만들었을까요? 스펙 확인하시죠. 씨피유는 최신 인텔 십오 세대 u nine 이팔오케이입니다. 프리미어 에펙은 물론 누크, 씨포디, 블렌더 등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해도 훌륭한 성능을 지원합니다. CPU 쿨러는 삼 열 수랭 대장 쿨러인 쿨러마스터 마스터 리퀴드 삼백육십 이온 엘씨디를 사용했습니다. 여러분이 익히 알고 계시는 엔지엑스티 크라켄 엘리트보다 저렴한 가격에 현존 최강 성능을 가진 쿨러입니다. 인텔 씨피유는 발열이 꽤 높기 때문에 수랭 쿨러는 필수입니다. 메인보드는 애즈락 제트 팔백구십 프로 알에스입니다. 십오 세대 소켓이 적용되는 신형 메인보드로 전원부에 고품질의 디알모스가 적용되어 있어 탄탄하고 불량률도 극히 낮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메모리는 에펙 사용자분들을 위해 에이데이터의 디디알 파이브 삼십이 기가 제품을 dual로 장착하여 총 육십사 기가바이트로 넉넉하게 구성해 주었습니다. 이 정도는 되어야 에펙도 원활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고성능 그래픽카드인 기가바이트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팔공 슈퍼 윈드포스 십육 기가바이트를 사용했습니다. 프리미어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그래픽카드의 재원을 사용하는 렌더링 부분에서 보다 강력한 성능을 이끌어내고 또 최고의 작업용 컴퓨터라면 게임도 잘 되어야 하잖아요. 잠깐 쉴 때 게임도 하고 그러려면 말이죠. 작업만 하실 건가요? 그렇다면 그래픽카드를 조금 낮추어서 알티엑스 사공칠공 슈퍼 정도만 하셔도 됩니다. 에스에스디는 솔리다임의 피 사십사 프로 이 테라바이트 제품인데요. 업계 최고 수준의 데이터 보안성을 가진 end-to-end 데이터 보호 기능을 통해 저장된 데이터의 무결성을 보장합니다. 케이스는 안텍의 피 이십 씨 엘리트 식스팬 metal mesh solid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백이십 밀리미터 피더블유엠 팬 여섯 개를 번들로 제공하고 연무기로 공기 흐름을 테스트해 봤을 때 보이시죠? 연기가 원활히 빠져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cooling 성능과도 직결되는 것입니다. CPU 쿨러만 좋은 거 사용한다고 cooling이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케이스 cooling도 매우 중요하죠. 파워는 최고 사양 제품인 만큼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구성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선택할 제품은 쿨러마스터 엠더블유 골드 천오십 브이투 에이티엑스 삼 점 영입니다. 오랜 기간 쿨러마스터의 파워를 사용해왔고 성능이나 극히 낮은 불량률을 충분히 검증했으니 값비싼 시소닉이나 에프에스피 등의 파워를 굳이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쿨러마스터의 파워는 수입사에서 가격을 저렴하게 낸 것이지 품질 면에서는 전혀 뒤처지지 않는 파워니 말이죠. 오늘 준비한 이팔오케이 영상편집 견적의 부품 가격은 사백이십만 원 초반입니다. 가격대가 상당히 높은 편이지만 이팔오케이의 작업 성능을 생각해보면 전혀 아깝지 않을 가격입니다. 그렇다면 최강의 작업용 씨피유라는 이팔오케이를 탑재한 피씨의 성능도 어떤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먼저 이팔오케이의 쓰리디 마크를 진행했습니다. 쓰리디 마크는 타스와 파스 두 가지를 진행했고, 타스 스코어 이만 사천이백오십육 점, 그래픽 스코어 이만 칠천칠백칠십팔 점, CPU 스코어 만 사천백십오 점, 파스 스코어 사만 구백십칠 점, 그래픽 스코어 오만 천이십 점, physics 스코어 오만 천백이십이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번엔 온도 테스트입니다. 리얼벤치 프로그램을 십 분간 돌렸을 때 씨피유와 지피유 온도를 확인해봤고, CPU 평균 팔십칠 도, 최소 사십칠 도, 최대 백사 도, 지피유 평균 오십오 점 오 도, 최소 삼십이 점 팔 도, 최대 육십 점 육 도의 온도를 보여줬습니다. 이팔오케이의 발열이 꽤 높은 편인데 워낙에 cooling 시스템을 잘 구성해놨기 때문에 발열 부분이 상당히 낮게 나오네요. 다음은 시네벤치 알 이십사입니다. 지피유 점수 이만 오천삼백칠십오 점, CPU 멀티 이천십구 점, CPU 싱글 백이십 점이 나왔습니다. 다음은 렌더링 테스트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렌더링은 총 네 가지 버전을 테스트했으며 보편적으로 자주 활용되는 색보정, 예능 편집, 애프터 이펙트 렌더링 세 가지 버전과 원본 영상을 테스트해봤습니다. 추가로 프리미엄 작업 시 가장 중요한 preview 성능도 테스트해보았습니다. 테스트 결과 이팔오케이 원본 일 분 사 초, 색보정 일 분 십오 초, 예능 편집 사십오 초, 에펙 렌더링은 삼 분 오십 초의 렌더링 속도를 기록했으며 preview 테스트 이팔오케이 이백오십 프레임, 만 사천칠백 케이 이백칠십사 프레임으로 만 사천칠백 케이 대비 이십사 프레임 더 빠른 preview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작은 차이 같아도 이 정도면 꽤 큰 차이거든요. 작업자분들은 아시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작업만 할 순 없잖아요. 게임도 어느 정도 되는지 게임 벤치도 한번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 게임은 현존하는 최고 사양 게임 이 종 레데리투와 검은 신화 오공입니다. 큐에이치디 해상도의 디엘에스에스 쓰리를 켜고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레데리투 평균 백사십육 프레임에 최소 사십 점 육 프레임이 나와주었고, 오공은 평균 백십 프레임, 최소 삼십사 프레임이 나와주었습니다. 어떤가요? 작업 성능도 끝판왕급의 초고사양 게임까지 잘 돌아가는 놀라운 성능, 최고사양 컴퓨터답게 게임, 작업 어느 방면에서도 모자람 없는 팔방미인 같은 성능의 하이엔드 피씨입니다. 이 견적은 일 분 일 초가 중요한 실무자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로써 인텔 울트라 시리즈 끝판왕 씨피유 이팔오케이를 탑재한 피씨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았고, 이에 어울리는 멋진 컴퓨터도 준비해 보았습니다. 현존 최강의 작업용 씨피유 u nine 이팔오케이가 탑재된 피씨의 build 과정과 완성된 멋진 모습도 바로 보시죠.